대중문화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구십 년대 중반, 일과 이분의 일이란 곡으로 일약 스타덤에 올랐던 그룹 투투 출신의 가수 김지훈 씨가 지난 십이일 어제 숨진 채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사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고인의 사망 전 근황에 대해 고인의 빈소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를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지선 기자.
네, 서울 삼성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김지훈 씨가 숨진 채 발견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살로 추정된다는 소식도 있었는데 경찰 측에서 사인을 밝혔나요?
네, 그룹 투투와 그 듀크로 활약했던 가수 김지훈 씨가 십이일 향년 마흔 살의 나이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건 수사 중인 서울 중부경찰서에 따르면 김지훈 씨는 십이일 오후 한 시 삼십사 분쯤 서울 중구의 한 호텔 객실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는데요. 최초 발견자는 후배 양모 씨로 발견 당시 김지훈 씨는 자신이 입고 있던 티셔츠로 화장실 샤워부스에 목을 맨 채 숨어 있었, 숨져 있었다고 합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일이구 구조대가 도착했을 당시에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처음 고인을 발견한 후배 양모 씨는 경찰 조사에서 전날 밤 열한 시까지 김 씨의 애인 등 세 명이 함께 있었고 십이일 오후에 함께 점심을 먹기로 해서 호텔을 다시 찾았다가 숨진 김 씨를 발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주변의 진술과 발견 당시의 정황 등을 토대로 김지훈 씨가 자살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당초 이제 경찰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시신 부검을 의뢰할 계획이었지만 유족들이 원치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에 따라 명확한 사인 규명을 위한 부검은 경찰 측과 유족 측이 합의해서 결정될 예정입니다.
예, 어제 김지훈 씨 측의 공식 입장도 전해졌죠?
네, 고인의 그 마지막 소속사였던 지에프엔터테인먼트의 김남영 대표가 그 십이일 밤 아홉 시에 빈소에서 유족 측의 공식 입장을 전했습니다. 김 대표는 사망 원인은 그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로 보고 있다며 고인이 일 년 전부터 우울증을 앓아온 것으로 알고 있고 최근엔 약을 복용해야 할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인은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최초 발견자는 같이 일을 했던 고인의 친한 후배로 발견된 시간은 오후 한 시경이지만 사망 시간은 십이일 새벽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어 그 최초 발견자는 같이 일했던 고인의 후배이고 그 오후 한 시쯤에 숨진 채 발견됐지만 사망 시간은 십이일 새벽으로 추정된다고 전했는데요.
최근 고인은 수면제를 매일 복용할 정도로 상-, 상황이 좋지 않았고 때문에 결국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자살 배경으로 지목된 우울증의 원인과 항간에 제기된 생활고 여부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사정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착하고 좋은 친구인데 지금 여기서 잘 못 버티고 이렇게 간 거 너무 미안하고
김 대표는 좋은 동생이었는데 너무 미안하다며 어딘가에 이 사랑하는 사람이 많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고 고인을 향한 마지막 말과 함께 끝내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어딘가에 아주 사랑하는 사람들 많은 걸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십 년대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스타 반열에 올랐던 가수 김지훈 씨. 예, 고인을 기억하시는 분들에겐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오는데요. 굴곡진 삶을 살았던 고인의 발자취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 고 김지훈 씨는 스물두 살이었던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혼성그룹 투투로 데뷔해서 일과 이분의 일 등의 히트곡을 내며 당대 룰라 못지않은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이후 이천 년에는 김성민 씨와 함께 듀크를 결성해서 이천육 년까지 칠 년간 파티투나잇 등의 다양한 음악을 선보인 한편 재치 있는 입담으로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각광받는 게스트로 활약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오 년 마약 복용 혐의로 불구속 기소돼 물의를 빚으면서 자연스럽게 자숙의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 이후에 이천팔 년에 결혼에 성공해서 에스비에스 스타부부 자기야 등의 전부인과 함께 출연하면서 다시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전성기를 되찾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구 년에 신종 마약 혐의로 또다시 체포되면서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며 그의 재기는 끝내 물거품이 되고 말았는데요. 결국 대중에게 남다른 부부애를 보여줬던 전 부인과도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둔 채 지난 이천십 년 이혼에 이르게 됐고 그의 전 부인이 무속인의 길을 걷게 된 기구한 사연까지 알려져서 화제를 모았었습니다. 방송계를 떠나 세간에서 잊혀진 김지훈 씨는 결국 최근엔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우울증 증세까지 더해져서 때때로 자신의 처지를 비관했다고 합니다. 이 롤러코스터 같았던 굴곡진 인생을 뒤로하고 참으로 쓸쓸한 마지막 길을 택해 팬들은 더 안타깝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고 김지훈 씨가 지난 이천구 년에 자살로 생을 마감한 고 장자연 씨와도 남다른 인연이 있었죠. 발인식 당시에 영정사진을 들었었는데요.
네, 그 사 년 전에 자살로 생을 마감한 고 장자연 씨에 이어 이 김지훈 씨마저 스스로 숨을 거두면서 이 두 사람의 장난 같은 운명이 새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지훈 씨의 그 전 아내 이모 씨는 고 장자연 씨와 이제 각별한 사이로 장례 당시에 유족들의 곁에서 가장 큰 힘이 되어줬는데요. 고 장자연 씨의 발인 당시 유족들의 경황이 없는 데다가 일반인인 유족들의 얼굴이 공개돼서 취재진의 집중 타깃이 될 것을 우려해서 김지훈 씨 본인이 직접 영정사진까지 들고 운구에 나서며 고인과의 마지막 의리를 지킨 바 있습니다. 이에 일각에선 유명인의 자살 이후에 잇따라 자살이 일어나는 현상인 베르테르 효과가 아니냐는 분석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고인의 빈소 조문 분위기도 전해주시죠.
네, 듀크의 멤버였던 김성민 씨를 비롯해서 김창렬, 임창정, 백지영, 정준하, 하하 씨 등 생전 고인과 절친했던 연예인 동료들이 밤샘 조문에 나섰습니다. 칠 년간 듀크로 활동하며 고인과 남다른 우정을 쌓은 김성민 씨가 가장 먼저 달려왔는데요. 최근엔 자주 연락하지 못했다는 김성민 씨는 고인의 죽음이 여전히 믿어, 믿어지지 않는 듯 그 망연자실한 표정 그대로였습니다. 고인의 이 동갑내기 친구인 김창렬 씨의 슬픔 또한 컸는데요. 십이일 오후에 그 라디오 프로그램 진행 도중에 고인의 사망 소식을 전하면서 흐느끼기도 했던 그 김창렬 씨는 방송 직후에 디제이디오씨 멤버 정재용 씨와 함께 빈소를 찾아 눈물을 쏟았습니다.
선후배 동료들의 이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외롭지 않게 해달라는 그의 외마디 외침에도 그의 빈소는 다소 쓸쓸했던 것으로 전해졌고, 김창렬 씨는 오늘 아침에 진짜 동료애가 없다며 분통을 터뜨리기도 했는데요. 디제이 디오씨의 맏형인 이하늘 씨도 그 지누션의 멤버 진우 씨와 함께 빈소를 방문했고, 가수 백지영 씨와 임창정 씨 역시 한 걸음에 빈소로 달려와서 뜨거운 우정으로 고인의 마지막 길을 지켰습니다. 배우 권민중 씨와 김성민 씨도 빈소 조문에 나서며 비통한 심경을 드러냈는데요. 투투로 전성기를 누린 멤버 황혜영 씨는 현재 이 쌍둥이 출산을 코앞에 앞두고 있어서 비보를 듣고 크게 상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고단했던 내 삶 이제 그만두고 내 편히 쉬라며 마지막 가는 길을 함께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 잘가라 친구야라는 글과 함께 근조화환으로 애도의 뜻을 대신했습니다. 이 밖에 솔비와 홍록기 씨 등의 동료들도 근조화환을 보내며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네, 너무도 갑작스럽게 또 일찍 세상을 떠나버린 고 김지훈 씨. 앞으로 남아있는 장례 일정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현재 고 김지훈 씨의 빈소는 이곳 병원 장례식장 십칠 호에 마련돼 있는데요. 입관식은 오늘 오후 세 시에 예정돼 있는 상태로 발인은 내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검수될 예정입니다. 이후 서울 추모공원에서 화장 절차를 거친 뒤 고인의 유해는 분당 스카이캐슬에 안치되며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Y-STAR 민선입니다.